자, 이 시간은 시편 13편입니다. 13편. 은덕을 베푸시는 하나님. 다른 말로는 여기는 은덕을 캐리죠. 은덕을 베푸시는 하나님 되는데, 이 다른 말로는 원문으로는 보상해 주시는 하나님, 갚아주시는 하나님, 그 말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은덕을 베푸시는 하나님인데 보상해 주시는 하나님, 갚아주시는 하나님인데 다른 말로는 기다리라, 기다리라. 알겠죠? 기다리라. 어느 날 갑자기 막 팍 해주는 게 아니고 보상해 주긴 보상해 주는데 좀 기다려야 된다. 알겠죠? 영혼이 살았다고 막 하나님이 막 대번에 막 은혜를 주고 능력을 주는 게 아니고 기다려야 된다. 알겠죠? 기다려야 된다. 자, 13장 1절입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그러니까 여기에 얼굴은 말은, 제 시편의 얼굴이란 말은 다른 데도 마찬가지고 얼굴이란 말은 하나님의 영을 말합니다. 예? 하나님의 영. 우리가 아까 시편 아까 24편 마지막 부분, 27편 마지막 부분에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했듯이 여호와여 우리에게 오시옵소서, 여호와여 내 영혼을 살려 이렇게 하고 여호와여 내게 오시옵소서 이렇게 하면 우리가 당장 이렇게 오는 게 아니잖아요. 당장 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좀 늦게 오시면 자기의 뭐냐면 죄성, 사람마다 죄성이 있는 거예요. 죄성. 죄성이란 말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의 본인의 죄, 본인의 죄 때문에 있고, 하나는 뭡니까? 흐름이에요. 그러니까 조상으로부터 오는 흐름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조상들 올라가면요, 3, 4대 올라가면요, 우상 안 섬긴 사람은 없어요. 그리고 요걸 또 말입니다. 우상을 많이 섬겼느냐, 적게 섬겼느냐, 사람을 또 많이 죽였느냐, 전쟁에서 죽였나, 적게 죽였나, 이게 다 나 있어, 나와. 그리고 재성이 좀 많고 적음의 차이 있지만 재성 없는 사람은 거진 없어요. 이 한 4, 5대 내려가면요, 그 재성이 없어요. 그래도 믿음이 있고 4, 5대 내려가면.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 4, 5대 잘 없잖아. 아래 전화 어떤 분 왔는데 그분이 5대째 신앙. <laughs> 5대, 우리나라 5대는 뭐냐? 저거 그 첫 대가 그 선교사부터 바로 받은 사람이 5대인 거라.
어,
안 그러면 그건 5대 없는 거라. 그만큼 우리나라 기독교가 짧잖아요. 짧으니까 5대 하면 그래. 30년 잡아도 150년이잖아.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120년 그쯤 됐잖아. 그러니까 그래 되는 거라. 그러니까 이 흐름이 없는 사람이 거진 없는 거라.
그러니까 본인이 회개하고 그래도 자꾸 나타나고 안 되면 이제 흐름을 점검해야 돼. 예, 제가 그래가지고 이 조상의 흐름에 죄성도 내가 끊는 기도문이 있다고. 보통 사람들은 그걸 안 끊어요. 어떤 사람은 본인의 잘못 때문에 자꾸 어떤 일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고, 어떤 경우는 조상이 알도 못한 죄를 너무 많이 지어가지고 내려오는 게 있어. 위에, 그러니까 점쟁이는 말입니다. 위에 점쟁이면 자식이 점쟁이 나온다니까. 똑같다니까. 그럼 우리가 성령 충만 받은 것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성령 충만 받잖아. 내 자식은요, 조금만 노력하면 성령 충만 돼.
음.
왜? 흘러간다니까. 원리가 똑같아. 영의 흐름은 똑같아. 내게 성령의 흐름이 있듯이 악영의 흐름이 있다고 말이야. 그 흐름이 우리 가정에 오게 되면 흘러가는, 옛날에 <coughs> 우리 교회에 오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나이든 집사님이 있었는데, 이 집사님 남편이 먹고 살기 어려워가지고 뭘 되냐면 촌에 가면 동지가 있어. 동지. 아시나 몰라. 우리 동네는 큰 나무가 있어.
아, 당수나무.
그러면 당수나무 있는데 당수나무도 있고 막 어떤 동네 작은 우리 동네는 아마 대구시에 제일 큰 당수나무가 있어 지금 있는데, 지금은 이제 그짓 안 한다고 안 하는데, 옛날에 보면 이제 그걸 번갈아 가면서 지내는 사람도 있고, 이제 그걸 이제 자기가 이제 먹고 살기 어려워가지고 그거 지내주고 돈 받아 먹으려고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 있어.
어, 네.
그리고 이게 왔던 그 사람은 동네에서 하니까 먹고 살기 어렵다고 자기가 전문으로 받았어. 그걸 지내고 돈을 좀 받고 이제 먹고 살아는 거야. 그걸 오랜 동안 했어. 오랜 동안 하니까 그 아버지가 했는데 아버지에게 더러운 영이 들어와 버렸어.
아,
그게 막 소리가 나고 미쳐가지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결국 일찍 죽어버렸대. 이게 끝났느냐? 끝 안 났어. 그걸 안 지냈는데도 그 부인에게 온 거야. 그 이제 집사님이야.
어,
응? 그래가 그걸 떼려고 조용히 목사님한테도 가고 별기도원에다가 안 돼가지고 이제 우리 교회에 온 거야. 응? 그래서 그분이 이야기를 한 거야. 그런 사실이 있다고. 나중에 이제 자기 아들도 같이 자는데 자기 아들한테도 그런 거야. 자기 아들하고 이제 마지막 아들이 장가도 못 가고 소리 자꾸 들리니까 자기 아들 옆방에 자는데 이 귀신이 저기 갖다 붙었다가 자기한테 붙었다 그러는 거야. 그럼 자기는 이제 믿음이 있고 막 그러니까 나가라 나가라 이렇게 오라면 그 아들한테 갖다 둬.
어,
그럼 아들도 괴로워가지고 메시지가 괴로워갖고 그래 서로를 탓하고 서로 욕하고 그런다. 응? 그 실제로는 저 아버지 탓인데 안 들어가는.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그 두 분이 다 뭐야, 내가 우리 교회 다녀야 된다 해가지고 다녔는데 나중에 내가 확인을 해줬는데 그 다음부터는 안 왔는데 내게 메시지가 왔더라고. 목사님 고맙습니다 하는 거예요. 나갔는가 봐. 그 다음부터는 나한테 고맙다는 전화만 하고 다시는 안 와.
음,
안 그러면 시달리면 계속 올 끼인데. 그래 한번 왔길래 부부가 아들하고 같이 오라 했더니 와가지고 하길래 내가 기도를 해줬더니만 영 나갔던가 봐. 그렇게 흐름이 흐른단 말이에요. 일반인도 다 있다. 잘 좀 크고 작지. 내가 이걸 기도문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외워라. 선포해라. 당신의 가정에 온 세계에 선포해라까지. 그 이제 얘는 조상 그걸 내가 다 끊는다. 나는 이제부터 우리 가정은 나는 이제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녀는 여호와님만 섬기고 예수님만 섬긴다고 선포하노라. 그래서 선포하는 거예요. 선포식이야, 선포식. 그래야 안 오는 거예요.
음,
예수를 믿어도 그 선포를 안 하고 있으니까 계속 흘러들어오는 거예요. 흘러들어오는 거예요. 예? 그게 모르는 거야. 예? 사람들이 모르는 거야, 그거는. 예? 저주를 끊어버리는 그런 게 선포가 있어야 되는데 그건 안 하는 거야. 안 하고 있으니까 사단 마귀가 예수 믿어도 내 와가 기웃기웃거리는 거야. 예? 끊어야 되는 거야. 끊어야 돼. 나중에 여러분들이 때가 되면 내가 그 사역을 해줄 거예요. 알겠어요? 나는 이 사역할 때 옛날에 황소 한 마리 줘서 황소 한 마리 내놔라 해가지고 황소 한 마리 주고 끊었어. 나는 그 돈 안 받아. 나는 왜냐면 이 사역을 하려고 하면 이게 필수적으로 해야 돼. 이 흐름이 자꾸 방해하니까 잘 안 되더라고. 흐름이 방해하니까. 그래서 내가 어지간하면 하라 그래. 나중에 때가 되면 해야 돼. 기도문 있어. 쉬워요. 외워보면. 내가 정인서고 자 하는 거야. 본인이 선서 하는 거야. 알겠지? 그럼 없애버려. 그 다음부터 안 하더라. 내가 이 했는 사람 대다수가 다 했어요. 안 하니까 나 계속 나타나요. 이게 어느 날 좋다가 꼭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고 이러더라고. 그래가 아니 좋다고 멀쩡하다고 와 그러냐고. 나중에 보니까 이게 덮칠 때는 안 되는 거야. 위험 안 되는 거야. 자꾸 나타나는 거야. 자기도 모르게 그때는 이 자기 홀로 서기 안 되는 거예요. 이 믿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예. 무서운 겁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2절에 나의 영혼은 번민하고, 이 말씀을 보면 영적인 것을 알 수 있죠. 내 영혼이 번민한다. 내면적인 걸 알 수 있는데 내 마음속에 오지 않고 아버지 영이 내 속에 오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영혼이 불안하다. 알겠죠? 우리 영혼은 불안하다. 아까 얘기했잖아요. 헛집이라고. 그래서 종일토록 불안하다. 그러니까 어느 때까지 하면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자, 이제 그림이 또 나와야 되죠.
여기 지금 그림으로 보면 너무 빨리 쉬웁니다. 그림 안 하면 내 말을 해도 못 알아. 여기에 옛뱀이 있다 그죠? 옛뱀. 여기 귀신이 있어. 그리고 여기 예수 믿으면, 예수님 믿고 믿는 믿음이 있으면 귀신이 뭐요? 나간다 그랬죠? 귀신은 나가도 옛뱀은 여전히 여기 있는 거예요. 응? 옛뱀은 언제 나가느냐? 여기에 여호와, 네? 여기에 하나님의 영, 여호와 하나님이 와야 여기 나간다고. 그게 지금 하는 말이 뭐냐? 그 말이야. 그러니까 어느 때까지 나가겠습니까? 네? 언제 나가겠습니까? 내 원수가 나를 치면, 다시 말하면 요 옛뱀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자기를 치고 요걸 친다 그 말이야. 자꾸. 예? 뒤에 보면 또 나오는데 뭐냐면 여기 똥을 치발라가지고 깜깜하게 영이 다시는 못 나오도록. 우리 사람은 모르지만 이 옛뱀은 아는 거야. 사단마귀는 아는 거야. 이 영혼이 일어나면 자기 다 죽는다는 거야. 아까 했지요. 다윗이 살아난 다윗의 영혼이 기도하니까 사울왕하고 그 낙원당하고 악들하고 다 죽여본다고. 그게 얼마나 무서운지 안다고. 사람은 모르는데 이 마귀 새끼는 아는 기라, 사단 마귀 새끼는 아는 기라. 이 영혼이 일어나면 여호와 영이 오면 저걸 다 죽는다리라고. 저것뿐만 아니고 다른 데 있는 영들이 다 죽는다고. 예? 그래가지고 여기 오면 절대 안 나온다. 그러니까 똥을 그냥 팍 쳐발라가지고 절대 깜깜하게 못 하나님 오지도 못하고 나오지도 못하고 이 안에서 못 나오도록 그렇게 한다. 그렇다고 하나님 못 오니까 하나님이 영으로 오기 때문에 막 이 새끼 어리서 그렇지. 하나님 영으로 오는데 그럼 못 오겠어요? 영으로 들어오니까 들어오는 거예요. 이 물질로 들어오면 못 들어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 오셔야 나가는데 하나님이 내 여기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위대하심 오세요 오세요 안 오니까 언제 옵니까? 그러면 언제 옵니까? 답답해서 이놈이 자꾸 나를 괴롭히는데 내가 언제까지 이놈한테 당해야 됩니까? 그 말이야. 그림을 하니까 쉽죠. 그림을 안 하면 이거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는다니까. 그래서 요거는 그림으로 하면 아주 쉬운 거라. 옆에 그림 딱 그리나 그러면 아주 쉬워. 그림을 그려놔야 돼. 딱 보면 설명을 하면 여러분 설명도 그렇게 하면 쉬워. 자랑하기를 그러니까 요놈이 자꾸 자랑도 하고 두드려 패기도 하고 별짓을 다 한다 그 말이야. 그죠? <clears throat> 바로 요 사단 마귀가 하는 내 영에 하는 짓이다 하는 걸 알면 됩니다. 그죠? 그다음에 3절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그러니까 여기는 보면 문제가 뭐냐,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그러니까 영의 하나님도 부르고 하나님이란 말은 예수님도 부른다 그 말이에요. 같이 부르는 거예요. 동시에 부르는 거예요. 예?
그 요거는 본체고 요거는 실체인데 동시에 본체 실체를 다 부른다. 다시 말하면 요 옛뱀이 사단마귀가 있으면요, 영도 괴롭고 육신도 괴롭다 그 말이에요. 알겠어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육체가 몰라 그렇지 실제적으로 영혼만 괴로운 게 아니라 육체도 괴롭다. 굉장히 우리가 알지 못해 그렇지 많은 괴로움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응답하시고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시고, 그러니까 요 영혼과 육신을 좀 생각해 주셔가지고 생각해 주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다시 말하면 이 영혼의 눈, 이 육신이 영혼의 눈을 좀 보게 하소서, 영혼을 좀 이해 생각하게 하소서 그 말이죠. 들을 건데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사망의 잠, 사망의 잠, 죽음의 잠, 죽음의 잠. 죽음의 잠이 뭡니까? 사단 마귀 새끼가 여기 있으면 <coughs> 죽으면 지옥 가잖아. 그게 사망의 잠이야. 이놈이 없어야 돼. 여호와 영이 이놈이 옛뱀이 지 마음에 없어야 돼. 그래야 사망의 잠을 안 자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 옛뱀이 있는 한은 사망의 잠을 자는 거야. 사망의 잠. 죽었어. 영혼이 죽어 있는 거예요. 이 여호와 영이 오기 전까지는 자신 영이 죽고 사망의 잠, 죽으면 언제 지옥 가버려. 그 말. 4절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나의 원수가 누굽니까? 이 영의 원수가 누굽니까? 옛뱀 사단마귀다. 그가 내가 그를 이겼다. 내가 그를 이겼다. 다시 말하면 사단마귀가 있는 한은 내 영혼을 이기는 것이고, 사단마귀가 여호와의 영이 오면 뭐요? 사단마귀 이기는 길이야. 오직 그 길밖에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계속 불러라 그러잖아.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하라. 내가 흔들릴 때. <coughs> 그게 내 적어놨는데 흔들린다는 말은 뭐냐면요, 우리가 내가 자꾸 여호와가 여기 와야 된다, 여기 와야 된다, 위대하신 여호와 하나님 하고 자꾸 기다린다고. 그런데 아이씨 오지도 안 하네 이거. 아무리 불러도 안 오네. <laughs> 그렇게 의심하는 거지. 의심하면서 아이고 박 목사 그 헛소리한 거야 그거. 아니 다른 목사는 가는데 박 목사 그 이상한 소리 하는데. <laughs> 그러면 이게 싹 대보면 괜찮은데 안 대보면 이제 자꾸 사람이 이제 이상한 생각이 드는 거야. 나는 안 되는 거야. 내가 처음에 안 되니까 그렇더라고. 아니 나는 버린 자식이라요. 내가 그래 하나님 막 따졌다니까. 아니 난 버린 자식이라요. 하나님 난 택한 자녀 아닌가? 왜 안 되지 이거? 한참 동안 있다 되거든. 나는 처음에 내가 하는 거니까 굉장히 어렵더라고.
그래가 몇 년 동안 안 돼가지고 나는 버린 자식이라 또 흔들리고 또 안 돼가지고 또 시작하고 그러면 내가 나빠 있어 있으면 하나님이 찾아와가지고 내한테 또 이제 뭐라고 뭐라고 이렇게 이 여기서 안 들리고 여기서 마음의 음성으로 또 <laughs> 말씀하는 거예요. 예, 위로하는 거예요. 어? 반드시 온다. 그러니까 내가요 노래 중에 1288번 반드시 축복하리라. 예? 이 노래를 얼마나 불렀는지 아세요? 내가 자꾸 의심을 하니까 내가 오늘같이 신학교를 마치고 이제 시에는 그래 이제 힘이 없어서 못 하는데 그때는 이제 안 들어도 한 지금 뭐 한 20년 전이니까 15년 전이가 20년 됐나 15년쯤 됐다. <coughs> 그때는 신학교 마치면 이제 종일 내가 앉아 있다가 7시에 집에 가서 밥 먹고 나면 집에 오면 8시기라. 그때 우리 어머니가 살아계셨어. 처음에는 우리 집사람도 되고 우리 어머니 데려가가지고 우리 어머니도 기도하고 나도 막 기도하고 한 시간씩 기도하고 그러고 자는 거야. 응? 그 당시에는 또 신학교 이걸 하고 나니까 신학생들이 그렇게 개판 5분 전이라 더러워. 영적으로 더러워. 내가 와서 1시간 2시간 기도해야 정화가 되는 거예요. 우리 교인이 평안한 거예요. <laughs> 그러면 새벽에 일어나서 1시간 또 기도하고 또 마치고 나면 또 내가 1시간 이상 기도해야 돼. 그래야 정화가 돼. 그러기도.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느 날 와가지고 보니까 내 입에서 시작 방언을 탁 여는데 방언이 안 나오고 반드시 축복하리라. 이거 한국말로 바꿔버리고 그냥 급하니까. 그래가지고 얼마나 일주일 동안 내 입에서 막 저녁에도 축복하리라. 반드시 축복하리라. 새벽에도 새벽에. 내가 뭐라 했는지 아세요? 그러니까 새벽에 하면 너무 크니까 다음날 일주일 동안 가다가 다음 일어나면 내가 알았어. 하나님 알았어요. 내가 알았으니까. <laughs> 내가 반드시 축복할지 뭘 축복할지도 몰랐는 기라. 그때는 이런 복을 몰랐는 기라. 말씀을 읽으면 이해를 못했으니까. 그러니까 반드시 축복할 줄 아니까 막 그만했어 내가. <laughs> 그러니까 그 다음날 막 제대로 방언이 또 나오는 거야. 아유, 참. 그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사람이 의심할 수 있어요. 나는 여러분 지금은 내가 합의를 가르쳐주잖아. 그때는 이렇게 말씀을 가르쳐주잖아요. 내가 강해서 내가 알아서 찾아갔어. 그러니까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 기도해 주는 사람도 없고. 다음 뭐냐면 영분배해 주는 저는 그 사모님이 있어서 거기 가서 내가 잘못됐습니까? 악한 영이 들어갔습니까? 그것만 이제 분별했지. 다른 건 아무도 안 가르쳐줘. 그분은 그것밖에 안 가르쳐줘. 내가 3년 동안 갔는데 그것밖에 안 가르쳐. 매주마다 내가 3만 원씩 헌금하고 올라갔는데 그것밖에 안 가르치는 기라. 영이 잘못됐다 안 됐다 그것밖에 안 가르치는 기라. 자기 받아도 안 가르치는 기라. 다만 내가 자기는 3개월 동안 하루 3시간씩 말씀 읽고 찬송 읽고 기도해가지고 이 은혜 받았다. 그 말만 하고 다른 건 하나도 안 가르치는 기라.
은사 받은 사람들요, 자기 은사 받은 거 안 가르쳐줍니다. 우리 영혼 살리는 사람은 한 사람이라도 더 살려야 하나님이 기뻐하고 우리에게 복을 주니까 내가 이렇게 하는 거지. 그 사람들은요, 물질 안 가가도요, 기다려주고요. 또요, 자기 받았는데 가르쳐달라고 하면 절대 안 가르쳐줍니다. 내가 그거 알았어요. 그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은 똑같더만. 절대 안 가르쳐줍니다. 왜냐하면 가르쳐주면 저거 이제 밥통 떨어진다고. 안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이게 흔들린다 그러면 흔들리는 걸 이게, 예, 나의 대적들이 기뻐한다. 내가 그래 흔들리면 이거 뭐겠어? 이 뱀이 이제 뭔가 사단이 굉장히 기뻐했겠지. 이 자식 흔들리니 이게, 아이고, 이게 꼴 좋다 하겠지. 그렇게 한다 그 말이에요. 이게 우리가 이 흔들리면요, 다 이러면 다 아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도 알지만 이런 것도 다 안다니까. <clears throat> 우리 생각을 다 읽고 있다니까. 말을 안 해, 그렇지. 자, 5절입니다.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사오니. 그러니까 우리가 말입니다. 그 뭐 잘나가 된 것도 아니고 말입니다. 내가 잘나가 된 것도 아니고 우리가 딱 기억할 건 뭐냐? 인자심을 기억해요. 난 택한 자녀가 아닌가 이랬는데 하나님은 인자심, 죄인을 사랑한다 하는 걸 말이에요. 하나님이 내가 더러워서 말입니다. 이 몸이 더러워서 못 올 뿐이지, 기다릴 뿐이지, 나를 사랑하는 거는 사랑한다 그 말이에요. 알겠어요? 그걸 알아야 돼요. 응? 내가 깨끗해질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그분이 깨끗해질 때까지 기다릴 뿐이지. 그 깨끗해야 오잖아. 이 더러운 데는 올 수가 없거든, 그분이. 응? 그런데 와봐야 또 저기 똑같겠는데 그런 건 안 되잖아. 깨끗할 때까지 기다리는 모습인데, 그러나 그분이 나를 사랑하는 거는 맞다. 그 말이에요, 그 말. 오직 하나님이 죄인을 사랑하지 않습니까? 응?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노래가 성경에 우리 찬송을 하면 인애하신 구세주여, 그 노래가 그 노래입니다. 응? 응? 우리 이제 성경에 보면 그 복음성에도 보면 인자하심의 노래가 많잖아. 응? 인자심의 노래. 성경 우리 찬송가 복음성가도 647장에 거기에 보면 647장에 거기 보면 그런 노래가 나오지. 거기에 보면. 응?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심이 크고 크도다. 네. 이런 노래를 자꾸 부르면서 이제 기다려야 돼요. 저는 이 찬송, 아까 켰는 그 찬송요, 매일 부릅니다. 매일. 왜? 그렇지 않고는 우리가 그분을 우리가 맞이할 수가 없어요.
나의 믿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나의 마음은 주의, 그러니까 우리가 늘 마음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는 이게 구원이거든. 오는 걸 굉장히 기뻐하는 마음으로 기다려야 됩니다. 기뻐하는. 우리 짜증내고 이래가는 절대 안 옵니다. 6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은덕, 은덕. 여기 은덕 아까 했지. 은덕은 보상해 주신 하나님, 갚아주신 하나님, 기다리라 그 뜻이다. 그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이름을 부르면서 늘 기다리면 반드시 하나님은 내게 보상한다고, 갚아주신다고. 절대로 좀 더딜 뿐이지 기다리라, 기다리라. 알겠죠? 사람들이 기다릴 줄을 몰라. 못 기다려가지고 복 못 받은 인간이 누구요? 사울왕이잖아. 사울왕. <laughs> 대표적인 인간이 사울왕이다. 자 보세요. 다윗왕의 복을 생각하면 얼마나 커요. 세상에 제자들이나 뭐나 다윗왕 이름을 칭찬하는 사람이 누가 있노? 이새 아들을 만드니 내가 제일 기뻐한다 하나님. 그리고 성경 시편을 다 기록했어. 예? 그리고 제일 훌륭한 왕이야. 지금도 다윗에 보면 저 이스라엘 가면 별 하나짜리 있어. 뭘 같아? 다윗성이야. 이게 다윗별이야. 다윗별. 예? 전부 다윗, 다윗, 다윗이야. 오늘날도. 그만큼 다윗을 기다리고 있어. 모세보다 더한 게 다윗 왕이야. 모세는 나라 못 이루었어요. 부족이었지. 다윗은 왕이었고 뭐요? 세계를 제패한 왕이야. 세계를 다스린 왕이야. 이런 왕은 없어. 여기 이스라엘 역사상 없다니까. 아주 훌륭한 왕이야. 그리고 또 자기도 영혼이 살아있고 엄청난 복을 받고 성전도 다 지을 제목을 다 만들어가지고 자기 아들에게 성전 짓게 만들어. 그럼 사울왕을 비교하면 어떻게 돼? 이거는 완전 쪽박찬 놈이잖아. 응? 전쟁 치다가 자기 아들 셋하고 자기하고 다 죽었고, 이거는 자기 아들로 왕을 만들잖아. 왕. 응? 완전 쪽박찬이에요. 이 사울왕이 못 기다려가지고 똑같은 하나님의 영을 받았는데, 같은 영을 받았는데 이놈은 쪽박차가 하나님이 떠나버리고 이분은 기다려가지고 10년을 이놈의 박해를 기다려가지고 왕이 되고 훌륭한 왕이 되고, 이놈은 한 시간을 몇 시간을 못 기다려, 한나절이 됐는지 한 시간인지 모르지만 그 한나절을 못 기다려가지고 쪽박찬 인간이야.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렇게 기다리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테스트한다 하는 거야 말이에요.
하나님 테스트하는 거야, 알겠지? 아까 제가 그랬잖아. 반드시 주고하리라. 그게 뭐였다? 하나님 날 테스트한 거야. 이놈이 과연 이게 내가 가가지고 지혜 모셔놓고 날 박대하고 안 버릴 건가? 그 테스트한 거라니까. 그래서 오래 기다린 거야. 알겠어요? 제가 이 말씀을 가르치는 신학도들도 보면 이게 자꾸 견주는 사람이 많아. 견주는 사람이 많아. 여러분들이 이 신학교보다도 나중에 이 영혼이 일어나는 과정 속에서 내하고 엄청 대화를 많이 해야 돼. 여러분이 이 봉사가 가는 길이잖아. 봉사, 영으로 가는 길이잖아. 봉사가 가는 길 한 가지거든. 여러분들 그냥 놔두면 언제 시간이 될지 몰라. 자꾸 내하고 뭐 해야 돼? 대화를 해야 돼. 나는 이게 가본 사람이고 만나본 사람이고 또 대화가 되니까 그때 이제 내가 뭐요? 대화를 자꾸 해줘야 되잖아. 자꾸 여러 가나 저랬어요, 저랬어요, 저랬어요. 그래 빨리 가지. 그 가만 놔두면 봉사가 언제 가? 서울길 언제 가냐고. 지가 그래. <laughs> 그래서 내가 그래서 동대구역 가서 뭐 타세요? 뭐 타세요? 뭐 타세요? 그래 가르쳐줘야 되는 거잖아. 그래 빨리 가지. 응? 여러분이 가가지고 서울 한번 싹 가보면 어떻게 돼? 그 다음부터 싹 가지. 예? 그거 안 가르쳐주면 어떻게 돼? 봉사가 더 넘어가가다 켜봐. 어느 세월에 가? 어느 세월에. 예? 있는 건 알지만 어느 세월에 가느냐고. 예? 그래서 내가 전화를 많이 해야 된다니까. 나중에 내하고 다 친근해진다니까. <laughs> 친근하게 돼 있다니까. 육적인 대화가 아니고 영적인 대화를 하다 보면 육적보다 훨씬 더 친근해. 우리 집사람이 그래. 아이고 당신은 막 뭐하고 그래 전화를 많이 하라고 그래. 내가 뭐 일반 여자들하고 뭐 희다거리면 내가 하겠어요. 그러고 하겠어요. 전화할 일이 뭐 있어. 그냥 안부 물어봐. 거기 딱, 딱딱딱한 이야기 끝내버리지. 예, 나는 다른 사람하고 전화하면 아주 빨리 끝내버려요. 교회 앞에서. 근데 이 영적 이야기는 일부러 만나가지고 이야기하려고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 또 가야 되고 가야 되고 격식 터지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전화로 그냥 다 좋더라고. 전화로 이래가지고 뭐, 요새는 뭐 전화를 옛날에 전화를 많이 나오던 내가 전부 전화로 했어. 그 돈 든다고 내려놔. 해가지고 이러는데 영적 전화를 자꾸 가르쳐주고 또 기도도 해주고 가르쳐주고 그래야 돼. 예. 많이 대화를 해야 돼. 그러니까 이 어떤 형제보다도 더 영적으로 더 육적이 아니고 영적으로 가까워져 버려. 저절로 영적으로 깊은 얘기를 하다 보니까 더 세상에 어떤 친구보다 더 가까이 되고 저절로 저절로 되고 영적으로 친밀함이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알았다. 영적으로 친밀함이 육적보다 더 친밀하고 하는 걸 느꼈어요. 영적으로.
우리 육적으로 우리 형님이 살아있고 뭐 동생들 살아있어도요, 전화 오래 안 합니다. 일부러 좀 더 하고 싶어도요, 오래 할 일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이 영적 이야기는 말입니다. 아주 깊이까지 이해하고 대화하고 또 가르쳐주고 또 해주고 기도도 해주고 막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대화가 굉장히 길어야 됩니다. 이 영적 이야기는 간단한 게 아닙니다. 나는 이 말씀에 대해서 <clears throat> 완전히 제대가 있고 음성이 잘 들리기 때문에 그 음성을 듣고 이렇게 자꾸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때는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여러분들이 나를 괴롭혀야 여러분들이 빨리 가고 나를 내 간다니까. 당신이 자꾸 전화해서 나를 괴롭혀라. 나를 괴롭혀야 당신이 빨리 간다. 그래도 사람이 자기들 그게 있잖아. 기분 그게 있잖아. 그래 잘 전화 안 하더라고. 응? 자꾸 전화를 나를 괴롭혀야 돼. 자꾸 질문을 자꾸 해야 돼. 그게 괴롭힌 게 아니고 질문을 자꾸 하라. 자기가 찾아가려고 하면 너무 어렵잖아. 봉사가 찾아가기 어렵잖아. 그러니까 질문하면 바로 하면 되는데. 네. 여러분들이 꼭 그렇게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어렵고 힘들으면 전화하세요. 전화. 메시지를 하든지. 예? 메시지를 해가지고. 지금 전화하면 됩니까? 그럼 내가 전화해도 되고, 거기서 전화해도 되고, 하고, 또, 이런 건 어떻습니까? 이런 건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면 내가 메시지를 해주든지, 또 여러분이, 아, 이건 뭐, 어떻게 합니까? 기도해주고. 여러분, 나를 괴롭혀야 돼요. 나를 괴롭혀야 여러분이 빨리 간다고, 편하게 간다고. 알겠어요? 그 나는 격식을 안 따진다고. 여러분들이 이걸 해야 아까 그랬잖아. 열매를 맺어야 하나님이 나를 친구 삼아주고, 열매를 맺어야 하나님이 내게 능력을 준다고. 알겠어요? 원리가 그래. 그래 예수님이 보세요. 그렇게 힘들게 그렇게 한 거예요. 이유가 뭐냐? 예수님이 그 사람 제자들을 12명이라도 온전하게 만들어야 하나님의 상급이 있습니다. 큰 상급이 기다려요. 큰 상급. 그 12명이 적은 거 아니에요. 엄청나게 큰 거예요. 네? <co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